세상에 축구 본다고 낮잠을 자는 사람이 어딨어?
축구 본다고 2시간 동안 잤습니다.
계획적인 낮잠을 자다니 우리 신생한 줄 알았네.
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아직도 약간 비몽사몽해.
과연 오빠가 낮잠을 잔 보람이 있을 것인가 오늘.
아 제발. 참고로 손흥민 마스크는 카본이었답니다. 카본.
그렇다니까. 나 그렇게 무시하더니.
미안해. 신기해. 어떻게 모양만 보고 알지? 플라스틱일 줄 알았는데. 역시 손흥민은 다르구만.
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하!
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하! 다른 나라 애국가도 인정해줘야 돼. 이게 바로 스포츠 정신이지.
빨간색이 우리야? MBC 잘하고 있나? 저 녀석 관리.
아!
아유 저 뭐 시작하자마자 저러냐.
아!
5분 만에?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손흥민이 막 괜찮다고 하네. 아 5분 만에 믿겠다고? 우리도 역전 한번 가자.
아 진짜 제발.
일본처럼 옆 나라처럼.
진짜 라인 너무 높아 진짜. 아니 수비 라인이.
안정환이도 재밌는 것 같아. 참고 뛰어야 돼요 이런 거. 한번 보자. 보고 또 채널.
우리 MBC 파야. 그리고 여기는 이게 더 잘 들려. 해설이 응원보다.
어 그러네. 마이크가 좋네.
아 좋아 좋아.
예.
아 그래.
아 얼마나 더울까 우리 흥민이. 는 거 아니야?
아 옥상에 왔어요.
는 거 아니었어?
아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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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왜? 사이드야.
아 좋아 좋아.
나 전에 응원하려고 준비한 거 있는데.
아,
공연 갔다가 <laughs> 갖고 온 거. 대한민국.
눈 아파.
어우 안 되겠다. 골 넣으면 키자.
어.
그렇게 영원히 켜지지 않았다고 한다. 오늘 다른 날보다 활발한 손흥민입니다.
우와, 페널티 실축 좋아. 뭐지? 안드레 아이유가 페널티 실축이잖아 지금. 우루과이가 이겨야지. 우루과이가.
여기서 왜 이렇게 먼지 냄새가 나지? 먼지 냄새가 맡게 되지. 그거 그렇게 콧구멍 하나씩 그렇게 갖다 대고 맡아야 돼? 근데 왜 제 날강두야?
이강인! 야야!
야!
아! 누가? 아, 깜짝! 아! 야! 야, 먹어! 자, 먹어! 먹어! 어, 깜짝! 아! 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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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!
아.
진짜 지렸다. 야! 잘했다!
아우.
뭐 줬어? 이거 줬어?
아니, 이거 줬어.
짠걸!
자, 미안해. 자, 이제 흥분하지 말고. 어! 우루과이! 좋아!
어!
아, 우루과이!
약간 회로 돌려도 되나?
어.
행복회로?
어. 아, 뭐야!
아, 야, 이거 들어가면 안 되지!
아! 아.
보고 차야지.
보고 찬 거 같은데?
아니야, 불나방이었어.
오케이. 불나방은 자기가 불나방이지.
<laughs> 대한민국!
어, 2대0!
어, 우루과이 2대0!
아! 안 돼. 더 넣으면 안 돼. 이제 더 넣으면 안 돼.
왜? 아, 그럼.
타점이 너무, 너무 높으면 안 돼.
야, 안 돼, 안 돼! 오!
와.
No! No!
아, 좋아. 방금 호나우두였어.
몸빵했어, 몸빵.
어, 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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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
No! 까까까까까! 그렇지? 이 새끼 욕심이 많아가지고 아주 그냥 눈에 뵈는 게 없어요. 눈알이 돌아가가지고 표정에서 막 넣고 싶은데 뭐 이런 게 느낀다니까?
아.
중거리 슛이 중거리에서 쏴서 중거리 슛이야?
야. 그럼.
그러면은 멀리 쏘면 장거리 슛이야?
그럼.
가까이 쏘면 단거리 슛이고?
그냥 슛.
아. <laughs> No! No!
아! 아! 아!
심장마비. 이 새끼 욕심에 눈이 돌아가지고.
야.
야! 야! 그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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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안 돼! 안 돼!
No! No!
어.
골키퍼 1인칭 시점. 이렇게 잡는 거지. 쟤네는 오줌도 안 마려웠어. 계속 땀으로 나와가지고. 내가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그랬어. 더워 죽겠는데 물을 이만큼을 1리터를 들고 다녔는데 화장실 안 가고 싶어. 땀으로 다 나와갖고. 과학의 신비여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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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막아!
No! 야, 씨.
아.
호날두는 왜 이렇게 짜증 나와? <laughs> 나! 쟤는 어린애가 안 자네. 어린애가 꿈에. 쟤 몇 시야? 손아라.
밤이지 이제.
야!
야! 어, 다행.
야, 그만 좀 해먹고 너 은퇴해라. 야, 왜 이렇게 아까워해? 살면서 골 수백 번 넣었을 텐데. 이게 왜 이래? 누구야? 네, 서로 아프다고 아주 그냥. 야, 무릎이 아프겠냐, 발이 아프겠냐. 상식적으로 무릎이 아프지. 관절인데. 발은 신발이 있잖아. 발은 신발이 보호하고 있다고.
봐봐.
아, 아프겠다.
밟았어.
어우, 진짜 아프겠다.
<coughs>
빨리 달리라고. 더 빨리, 더 빨리.
그렇지, 흥민! 흥민! 흥민!
달려, 달려.
아!
아, 왜 골을.
아! 저기서.
야, 이거, 아, 두 번.
아, 조규성.
아, 했어야지.
아.
아이고, 아까워라. 괜찮아. 야, 네가 너무 그러니까 내가 뭐라 못하겠다. <laughs> 자꾸 재미없게 만들래. 축구선수한테 축구가 재밌겠지, 재미없겠니? 야, 아무도 없어, 왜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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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노노노노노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걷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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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어. 콩아, 잔다, 다.
누구한테 연락하게?
고양이 다 잘 시간이야. 왜 그래?
이재성을 빼주는군요.
<laughs> 야, 축구 봐야지. 왜 핸드폰 보고 있어? 피파 아저씨.
<laughs> 이거 회장이야?
카톡 확인 중. 피파 회장이야?
어, 관심 없나 봐.
아무나 이겨라, 아무나 이겨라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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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먹히면 안 돼. 진짜 안 돼, 안 돼. 정신 차려!
잠깐만, 야!
나 죽어. 제발 한 골만 더 넣자.
아, 진짜 제발.
콩아, 우리 길러. 어이.
짜짝, 짜짝.
아따. 와우, 마늘 가시 찔렸어.
왜? 어, 피나고 있어? 에휴.
에이.
아.
흥민아, 토트넘에서 너의 혼자 플레이를 보여줘. 그러기엔 네가 앞이 안 보이니? 이거 패스, 패스, 패스.
와, 나 눈물 나.
아,
야.
누가 나왔어?
황희찬, 황희찬.
울어.
교체되네.
나도 울 거야.
버텨라, 제발.
확 올라갔어, 2위로.
꼴찌였다가, 씨.
와, 무조건 막아야 돼. 야, 무조건 막아야 돼.
근데 좀 봐줘라, 그냥.
그래, 제발. 아, 진짜로? 이거 이기면 16강이야? 미쳤어.
야, 몇 년 만이야, 진짜.
와, 이거 <laughs> 사과마마.
2002년도. 전화.
오늘을 거두시옵소서.
전화. 아, 황희찬 왜 옐로 카드, 왜 옐로 카드야?
야, 진짜. 유니폼 벗어서 반만 벗지.
아.
이렇게.
<laughs> 그러니까.
그래. <laughs> 콩아 콩아 16강 간다. 대한민국 빰빰빰빰빰.
올라간다!
올라왔어, 이겼어? 시간 벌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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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끝났잖아.
왜 안 불어? 왜 안 불어?
참나, 씨.
야, 빨리 불어. 빨리 불어. 왜 안 불어?
왜 안 불어? 잘못 본 거 아니야? 쟤? 16분 먹어, 16분?
에? 에?
예! 야, 야, 지금까지 본,
와, 보람이 있다. 와, 미쳤다. 운다.
누가 손흥민?
나도 울 거야.
8분?
왜 이렇게 많이 주냐? 그 사이 주진 않겠지? 와, 진짜 날강두 새끼 꼴 좋다.
4분 남았다, 아직. 아, 씨.
아, 길다.
<laughs>
<laughs> 포르투갈 다 나갔대. 가나 화이팅! 가나 이겨라!
골 가냐? 먹어! 먹어!
가나
먹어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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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, 어,
와, 겁나 쫄깃쫄깃해. 야, 빨리.
어, 어,
야! 아, 잘했어, 흥민아. <laughs>
대한민국 화이팅!
화이팅! 16강! 예!
아, 2시까지 있던 보람이 있어.